Yo, what's up 형제자매 여러분. 대한민국 넘버원 DJ 더지의 One More Time 제3회 Funky Funky 더지데이. Let's get it on! 하나 더. 나 별걸 다 만들었어 지금. 재호미가 따르지 못하게. Yo funky 저번에 재호미가 절 따라 했더라고요. 대한민국 넘버원 프로듀서라고. 근데 나도 대한민국 넘버원 프로듀서인데 지가 뭔데? 지가 뭔데 넘버원이래? 뭘 했다고? 어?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나 나르시스트 같아. 내가 제일 잘생기고. <laughs>
뭐 피해만 안 주면 되죠, 뭐.
아니 내가 뭐 남들한테 뭐 이렇게 하는, 나 대상 사장도 아니고 소리 지르는 것도 아니고 나 니한테 소리 지르는 것도 아니잖아.
<laughs> 예, 그러니까요. 좀 지르긴 하죠.
아니 근데 나가!
<laughs> 예, 예.
<laughs> 물컵 던지고 그러진 않잖아.
아, 그렇죠. 예.
재호미가 저한테 또 사고도 몇 번 쳤기 때문에 아, 네가 싫다 재호미. <laughs> 내 눈에 띄지 마라. <laughs>
예, 지금 딱 쉬는 날만 나오시네요, 정말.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테이블 뮤직은 서로 이렇게 우애가 돈독하고 친하고 즐거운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좀 싸워야 제맛이에요. 예.
예, 저는 <laughs> 테이블 뮤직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못 본 거 아니? 되게 이상한데, 방금?
사랑합니다. <laughs> 이거 모자이크 해야 돼, 모자이크.
<laughs> 뭐 같은데? 예, 뭐 같은데?
<laughs> 오늘은 저번 시간에 좀 연장선상이긴 하지만 턴테이블 세팅할 때 유의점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갖고 있는 에피소드들도 몇 개 설명해드릴 텐데, 이게 저가 좀 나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턴테이블이나 이 아날로그에 대해서 좀 친숙할 수 있는데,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은 아날로그를 거의 만져본 적이 없을 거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없죠. 예, 없죠, 없죠.
턴테이블은 가장 중요한 게 아날로그 악기예요. 악기라고 요즘 말할 수 있겠죠. 왜냐면 턴테이블 DJ가 많이 생겼고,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그리고 얼마 전에 솔리드 이준 형님이 컴백하셨죠. 솔리드가 인터뷰를 읽어봤는데 이번 콘서트 때 콘서트 때 턴테이블리즘에 대해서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여기 있는데, 내가 있는데, 내가 있잖아.
예,
근데 본인이 직접 하시겠다는데 뭐. 그래서 턴테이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몇 가지 더 해드릴 거예요.
예.
턴테이블에서 일단 스크래치를 하려면 가장 중요하게 slip mat라고 있어야 되거든요. Slip mat. 자, 여기 보시면 턴테이블 위에 이렇게 부직포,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어요. 부직포. 부직포 어디 파냐? 어디서 파냐?
그냥 동네 문방구? 예, 예.
문방구에서 팔어? 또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부직포랑 좀 비슷하게 그 행주 같은 것도 좀 부직포 같은 재질이 있어.
다이소?
다이소.
예, 다이소.
일단 이게 왜 있느냐 하면 턴테이블이랑 레코드랑 맞닿으면 상할 수도 있고 레코드 보호하는 측면에서 이 슬립 매트가 있는 건데, 그리고 슬립 매트를 깔아 놓으면 스크래치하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래쪽 마찰이 줄어들기 때문에 스크래치 할 때 훨씬 더 편해요. 그래서 슬립 매트를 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턴테이블은 기본적으로 흰색이랑 빨간색 오디오 라인이 나가는데 거기에 하나 더 그라운드 라인이라고 되게 옛날 옛날 TV 보면 안테나 같은 그런 이렇게 3발, 2발이라고 그래야 되냐? 좀 욕 같다.
이발. 아, 예.
2발, 투발이, 투베리가 있어요.
예. 예.
여기를 phono line에 꽂아주시면 돼요. 그라운드 선을 안 꼽을 경우에는 소리가 스스 스스 이런 white noise 같은 게 좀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한 그리고 그 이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없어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턴테이블은 이 그라운드 라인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쵸?
요새는 아예 라인 출력으로 빠지는 것도 많으니까.
그라운드 라인.
예, 그라운드.
손가락 지금 족발 같은 게 지나갔어.
예. 예.
<laughs> 자, 그라운드 라인 꼭 끼워주시고, 없는 거라면 이게 턴테이블 망가진 게 아니라 요즘 새로 나온 턴테이블이라고 생각하셔서 그냥 흰색 빨간색을 오디오 아웃을 믹서에 꽂으시면 됩니다.
그라운드.
오디오 아웃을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야, 이거, <laughs> 예, 예, 이런 거 해야 돼요, 형은.
<laughs> 나 재밌는 걸로 갈 거야.
예. 예.
얼마 전에 제 제자애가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턴테이블을 샀는데 소리가 이상하게 난다고. 왜? 그리고 저한테 제가 봤는데 막 저한테 영상도 보내준 거예요. 들었는데 소리가 막 이상하게 나와요. 이거 왜 그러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 아날로그라고 그랬잖아요. 턴테이블은 면 대 면이 만나야 소리가 나와요. 정확히. 근데 그 녀석은 어떻게 했냐? 여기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바늘이 여기에 닿아야 소리가 납니다. 근데 제 제자애는 이 캡을, 자 보세요. 이 캡을 여기 캡, 자 투명 플라스틱 어딨어? 여기 투명 플라스틱 이걸 안 열고 레코드에 얹었죠. 그러면 소리가 나겠냐고. 이러면 소리가 나냐고. 보고 있냐 정렬아? 이러면 소리 안 납니다. 이거를 벗겨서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레코드 스크래치 연습을 하실 때 턴테이블이 너무 많이 튄다 할 경우에 이 턴테이블이 갖고 있는 높이 조절이 있어요. 감상용 턴테이블에는 아마 없을 수도 있는데 DJ용 턴테이블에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높이를 조정을 해주시면서 안 튀는 높이를 찾아주시면 집에서도 즐겁게 스크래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 다크루 앨범을 제가 거기 들어갔을 때 거기 스크래치 세션은 미스터 시니스타 엑스맨에 있던 엑스맨에서 구 엑스맨, 현 엑스큐셔너스에서 있던 미스터 시니스타가 그때 저 앨범에 스크래치 세션을 해줬어요. 근데 스크래치 세션을 해줬는데 저로서 굉장히 충격적인 게 뭐냐면 턴테이블은 일단 수평이 맞아야 레코드가 안 튀죠. 모든 사람들 생각하죠. 그렇지 않나?
네, 그렇죠. 예.
티버드 머퍼? 예. 티버드 분들 생각하는데 미스터 시니스타 어떻게 했냐면 수평이 안 맞아요. 고무 판도 박혀 있고, 근데 막 이렇게 여기 두 개만 박혀 있고 여기는 안 박혀 있고 이렇게 턴테이블이 되는 상태에서도 스크래치를 해요. 근데 안 튀어. 아, 역시 역시 양간지는 다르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laughs> 예, 오늘은 이런 턴테이블 에피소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다음 주에는 이제 드디어 드디어 스크래치를 할 거예요. 스크래치 중에서도 baby scratch 할 텐데, 궁금하신 점은 저한테 물어보시고 또는 테이블 뮤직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메일 통해서 물어보시고, 저 개인적인 것들은 그냥 궁금해 하세요.
그거 괜찮네.
<laughs>
예, 이런 거 신박하네. 예.
아니면 저와 티버드가 같이 일하는 가게에 오셔서 저는 술을 안 하지만 주스 한 잔 하고 티버드와는 술 한 잔 하시면서 어떤 네트워킹.
예. 예. 예, 네트워킹.
여러분 네트워킹 합시다 우리. <laughs> 저한테 궁금한 거는 개인적으로 물어보시던가 그냥 궁금해 하시던가.
예.
자, 그러면 지금까지 더지의 One More Time, Third Time 이었습니다. Happy happy, merry merry, funky funky, 더지 Day. Peace you.
오케이. 예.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